198차 최고위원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어제는 금년 들어서 처음으로 부산에 갔었습니다. 부산 민심도 만만치 않다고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명박 정권에 대한 심판의 기운이 부산에도 일고 있는데, 특히 낙동강의 연막지구 그리고 배수 관문 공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역시 4대강 사업은 환경과는 너무 거리가 먼 환경 파괴 공사이고 또 예산 낭비의 극치다. 배수 관문을 불필요하게 만들면서 2,400억이나 쓰고 있었습니다. 또 졸속 추진으로 인해서 이런저런 부작용이 대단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환경 파괴와 예산 낭비 그리고 졸속 추진의 4대강 사업은 절대 이대로 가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점을 다시 확인하는 계기였습니다. 이제 지방선거가 앞으로 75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지금 돌아가는 걸 보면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주요한 정책들에 대한 의견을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4대강 공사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심판 기운이고, 또 하나가 우리 아이들에 대한 친환경 무상급식 문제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 지방선거가 대통령은 국정 중심에 서 있지 않으면서 지방 나들이를 하고 이런저런 선물 보따리를 풀어놓는 그야말로 선거법 위반이 의심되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 여러분들은 4대강이라든지 친환경 무상급식이라든지 정책을 통한 이명박 정권 심판이라고 하는 바람직한 방향의 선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지금까지 우리 민주당은 정책 대결의 매니페스토 선거를 적극 추진해 왔습니다마는 앞으로 남은 75일 동안에 민주당이 지금까지 개발해온 정책들을 국민 여러분과 잘 소통하고 알림으로 해서 정책 대결의 장이 되고 그런 것을 통해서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을 확실하게 심판하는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특히 그 4대강 문제와 관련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올바르게 판단하실 수 있도록 야당이 정보를 제공하고 소통하고 알리는 노력이 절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런 차원에서 저는 이 문제를 가지고 대통령과 한번 토론해보고 싶습니다. 대통령이 응할지 응하지 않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4대강 사업에 대해서 정말 그렇게 급하고 필요하고 국정의 우선순위를 두어서 추진해야 될 일이라면 제1야당 대표와 함께 공개 토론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명박 대통령과 한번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고 싶고 거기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심판이 있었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나라당 정몽준 대표께서 방송기자클럽 토론회를 하셨는데 그 자리에서 무상급식에 대한 그 반대 의지를 분명하게 표출했습니다. 그리고 한나라당이나 여권에서는 무상급식에 대해서 색깔을 칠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이념 문제이고 나라를 거덜내는 문제인지 이거 한번 또 얘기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 있는 분들이 정말 이 문제는 좌파 파퓰리즘인지 아니면 우리 아이들을 잘 키우고 건강하게 키워서 나라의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는 그런 동량제를 키우는 좋은 정책인지 우리는 한번 겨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명박 정권이나 한나라당이 친환경 무상급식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든지 간에 이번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하는 지방자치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그 단체부터 완전 친환경 무상급식을 적극 실천해 나가겠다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밝혀둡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 박주선 최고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어제 한나라당 안상수 대표가 부산 여중생 성폭력 살해 사건을 예로 들면서 이것은 지난 정부 좌파 정권의 교육의 잘못에 의해서 기인한 것이다 라고 뻔뻔한 변명과 근거 없는 주장을 했는데, 이 말이 진정으로 안상수 대표가 한 말인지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고, 도대체 합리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인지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먼저 이명박 정권과 한나라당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라는 최소한의 국가 존립의 목적과 정부의 존립의 목적도 수행하지 못하는 무능함에 반성과 해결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구멍난 민생 치안 대책을 발표를 해서 국민을 안심을 시켜야 함에도 해괴한 논리와 후한무치한 자세로 책임 회피를 하는데 급급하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이 우롱을 당하는 기분을 저버릴 수가 없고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구멍난 민생치안 대책 때문에 이 정권 하에서 강호순, 조두순, 김길태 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가증스러운 성폭력 살해 사건이 발생을 해왔음에도 이 정부는 아무런 효율적인 민생 치안 대책을 발표한 일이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전자팔찌 타령으로 책임을 국회에 넘기더니 이제는 안상수 대표가 기사형 선고를 받은 수감자들을 빨리 사형 집행을 해야 한다고 국제적인 사형 폐지 운동에 찬물을 끼얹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저하시키는 발언을 했는가 하면은 이제는 급기야 법무장관이 청송교도소에 사형 집행시설을 갖추고 이미 이중처벌로서 헌법 위반이라는 논리 때문에 폐지됐던 보호감호 제도를 재도입을 하고 또 사형 집행을 언급하고 있는 등 이 정부의 민생치안 대책이 과연 이것뿐인가 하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이 한심함을 넘어서 이 정부를 불신할 뿐만 아니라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